고객 마음 먼저 모스TV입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내용은 미 이민국이 공지하는 서류 중 I-526 투자이민 청원과 I-829 조건해지 청원에 대한 수속기간입니다. 2024년 7월 데이터에서는 과연 어떠한 변화가 있었는지 그리고 이민국에서 언급한 중요한 내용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I-526 투자 이민 청원의 평균 수속 기간입니다. 수속 기간은 중국을 제외하고 후퇴한 모습입니다. 중국 외 국가에서는 55개월로 전월 대비 0.5개월 후퇴하였습니다. 마찬가지로 I-829의 평균 수속기간도 전월 대비 0.5개월 후퇴한 54개월로 집계되었습니다. 다음으로 평균 수속기간 추이입니다. I-526 청원의 수속기간 추이를 보면 꾸준한 후퇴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면 중국 외 국가에서의 수속기간은 54에서 56개월로 매년 꾸준하게 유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I-829 조건해지 청원의 수속기간은 지난 2024년 1월을 기점으로 매우 빠른 전진을 보였습니다. 지난 6월까지 매월 최단 수속기간을 갱신했습니다. 최근 발표된 7월 수속기간은 앞선 6월의 수속기간 대비 약간 주춤했지만 이는 8개월 만의 후퇴입니다. 연평균 수속기간 기준 지난 23년 7월 66개월에서 24년 7월 54개월로 약 12개월 전진한 것으로 집계되었습니다. 다음은 I-526 투자이민 청원의 평균 수속기간에 대한 분석입니다. 미국 투자이민, 장기적으로는 good. 투자이민의 경우 기존 목표치인 6개월에는 전혀 미치지 못했지만 기존 대비 18% 기간 단축이라는 결과에 이르렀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민서류 접수 비용 인상에 따른 운영 자금 확보. 지난 2024년 4월 1일부로 이민국은 주요 이민서류의 접수비를 대폭 인상했습니다. 접수 비용을 대폭 증액함에 따라 이와 같은 문제를 해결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민국은 앞으로 모든 작업을 전산화할 예정이며 신규 인력 채용도 약속했습니다. 이어서 I-829 조건해지 청원 분석입니다. 현재 I-829 조건해지 심사 처리량이 이전과 비교하여 많이 늘었습니다. 이에 따라 기존 접수된 서류의 적체가 개선되고 수속기간이 안정화되고 있는 매우 긍정적인 신호입니다. 전 세계에서 투자이민 비자 발급 처리 소요기간이 가장 느린 대한민국. 미국 투자 이민 주요 국가 중 이민 승인 후 이민 비자 서류 심사 기간이 가장 오래 소요된 국가는 대한민국으로 집계되었습니다. 투자이민 비자 발급은 최단 약 150일에서 대한민국은 약 260일 이상 소요되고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2024년 주한 미국 대사관은 투자이민 인터뷰를 4월에서 6월 사이에 집중적으로 진행하였으며 해당 월에 이민비자 인터뷰를 진행한 분들은 2023년 상반기에 I-526 투자이민 청원이 승인된 분들이었습니다. 결국 이민국의 청원이 승인된 후 약 1년여 만에 이민비자 인터뷰를 통해 이민비자를 손에 쥐게 되었습니다. 현재 수속기간 단축을 위해 이민국이 부단한 노력을 공표하고 있기에 앞으로의 수속기간은 점진적으로 전진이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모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